청소기 엘리트 대결. 당신이 모르는 청소기의 비밀. 어두운 곳에 숨은 먼지, 이제 놓치지 마세요. 가구 밑이나 어두운 구석의 먼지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바로 아이닉 무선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이 무선 청소기는 강력한 LED 라이트로 어둠 속까지 환하게 밝혀주어 집안 곳곳을 빈틈없이 청소할 수 있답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한 스틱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패브릭 소파나 창틀의 깊숙한 먼지도 말끔하게 제거해줍니다. 특히 보이지 않던 미세먼지까지 꼼꼼히 청소할 수 있어 이십 대 자취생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된다고 해요. 아이닉 무선 청소기로 더 편리하고 깔끔한 일상을 만나보세요. LED 조명으로 환하게 비추고 진드기까지 쓸어담는 청소의 혁신을 만나보세요. 어두운 구석구석 보이지 않는 먼지와 진드기로 고민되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핸디형 무선 청소기가 그 해답입니다. 강력한 LED 조명이 어두운 곳을 환하게 밝혀주며 진드기 제거 기능까지 갖춘 four in one 제품으로 가정과 차량 모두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흡입력이 뛰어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대형견을 키우는 가정에서 털 청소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소파나 침대 아래 청소 시에도 바닥에 엎드리지 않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핸디형 무선 청소기로 한층 더 쾌적한 생활 공간을 누려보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자동 충전의 혁신을 만나보세요. 청소 중간에 배터리가 방전되거나 먼지가 남아있어 답답한 순간이 있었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놓으셔도 됩니다. 차이슨 무선 청소기 브이 오십은 뛰어난 자동 충전 시스템으로 언제나 준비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어떤 먼지도 놓치지 않으며 효율적이고 편리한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무거운 이물질 역류가 거의 없고 먼지통이 쉽게 분리돼 편리하다는 점에서 호평받고 있습니다. 특히 털복숭이 친구들과 함께 생활하는 이들에게 적극 추천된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차이슨 브이 오십으로 청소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세요.